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샬롬. 옆에 보시는 분들 한번 인사할까요? 샬롬. 네, 참 날씨가 덥습니다. 네, 정말 많은 기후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올해 여름이 제일 시원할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말은 내년 여름이 더 더울 거란 말이죠. 정말 이렇게 나날이 더워지는 이런 날씨 가운데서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늘 강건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가브리엘 찬양대 음성이라고 하는 찬양, 너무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왜냐하면 오늘 여러분이 올리신 이 찬양이 오늘 또 말씀과 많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많이 힘을 얻고 이렇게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참 날씨가 참 덥습니다. 여러분들 다 밤에 평안히 주무셨죠? 네, 제가 요즘에 또 열대 현상이 계속돼서 아침에 새벽에 깨다 보면은 막 등에 이렇게 땀이 고여 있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더울 때 저는 어린 시절에 하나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바로 이제 제가 시골에 살았었는데요. 그 시골에 강이 있었고 그 강 옆에는 참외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운 저녁날 가족끼리 그곳에 가서 참외를 한 대야를 사다가 오두막에 앉아서 오손도손 밤늦게까지 참외를 까먹던 그런 기억이 떠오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더운 날 여러분 어떤 기억이 떠오르십니까? 예전에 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하던 기억들, 혹은 계곡에서 첨벙첨벙 하던 그런 모습들. 요즘 이렇게 인터넷에 짤로 많이 드는데요. 예전에 이제 열대야가 굉장히 심했을 때 어르신들은 집에서 다 나와서 그냥 길바닥에 돗자리 깔고 누워서 주무셨던 그런 사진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기억들이 많이 떠오르십니까? 오늘의 말씀을 중심으로 저는 우리의 기억이라고 하는 좀 더 흥미로운 주제를 통해서 우리의 삶과 믿음을 한번 성찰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신명기서 32장은 모세가 죽기 전에 한 고별의 설교와 권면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는 부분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출애굽하여서 그리고 가나안이라는 언약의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 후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최후의 권면, 그 말씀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이 말씀을 전할 때 가장 먼저 기록한 단어가 뭐죠? 기억하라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왜 모세는 이렇게 기억하라고 하는 강한 명령으로 오늘의 말씀을 남긴 것일까요? 왜냐하면 인간의 기억은 우리 개인의 삶에 그리고 공동체의 삶에 엄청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기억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신명기서는 반복된 하나님의 말씀, 즉 모세의 권면과 설교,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기록한 성경입니다. 신명기의 목적은 출애굽 이후의 세대가 하나님이 인도하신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가르치고 있고, 또한 앞으로 이스라엘 민족들이 추구해야 될 믿음의 자세, 믿음의 삶은 어떤 것인가를 잘 제시하고 있는 그러한 성경입니다. 여러분 다 성경 잘 아시다시피 신명기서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은 바로 쉐마로 시작하는 신명기서 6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이러한 말씀이 신명기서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이고 이것이 바로 율법의 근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광야 생활을 하지 못했던 그 다음 세대들, 이들은 이렇게 질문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세요? 하나님은 누구신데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십니까? 우리는 또 누굽니까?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는 어떤데 왜 자꾸 어른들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고 그분을 사랑하라고 하십니까? 라고 질문할 것입니다. 바로 그 질문의 답이 오늘 말씀 본문 가운데 있습니다. 모세는 말합니다. 32장 7절 우리 함께 읽을까요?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 구약성서 314페이지입니다. 네, 여러분 함께 찾으시길 바랍니다. 네, 찾으신 줄 믿고 함께 읽겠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기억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모세는 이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을 우리 민족에게 했는지를 너희의 부모와 어른들에게 물어 반드시 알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들이 알아야 될 내용이 무엇일까요? 또 모세는 친절하게 그 뒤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지경을 나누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신 분이시다. 그들을 독수리가 새끼를 지키듯이 너희 민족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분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땅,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를 마쳐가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모세는 하나님이 너희를 죽음의 땅에서 구원하신 분이고 지키신 분이고 인도하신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너희가 기억해야 될 하나님 바로 사랑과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들에게 분명히 인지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러한 기억을 그 당대 세대뿐만 아니라 그 다음 세대, 그 다다음의 세대까지 꾸준히 이어서 전하라, 알게 하라, 외우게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대대로 기억하라고 이들에게 명령합니다.
자녀들에게 이렇게 가르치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런 민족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신 분이다. 그리고 너희가 살 길은 오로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가운데 있으며 그분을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민족이 진정 사는 길이다. 우리의 목적은 그분을 섬기는 것이다. 이것을 후손들에게 대대로 가르쳐 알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라 라고 모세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듯 모세는 이 기억이라는 것이 과거에 일어나는 사건을 단순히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인지작용 혹은 공동체의 행위임을 다시 한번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되돌아보면 저는 참외를 참 좋아합니다. 특히 여름날 운동을 마치고 냉장고에서 참외를 딱 꺼내서 까먹는 그 행복은 씨가 잘 소화되지 않아도 멈출 수 없는 참외에 대한 저의 애정입니다. 또 제가 광고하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빠다 코코넛이라고 하는 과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내가 왜 빠다 코코넛을 좋아할까 되새겨봤어요. 그 말은 제가 해병대 시절에 정말 굶주리면서 전술훈련을 할 때 저를 놀리기 위해서 조교들이 제 앞에서 까먹던 그 과자가 빠다 코코넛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 이후로 늘 이제 편의점 가면 빠다 코코넛을 사 먹어요. 애들이 저보고 옛날 사람이라고 놀리죠. <laughs> 네, 그게 그렇기 때문에 참 기억이 어찌 보면 저의 취향, 저의 삶의 일부분을 결정해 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은 여러분 되생각해 보시면 늘 완전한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늘 주변의 환경에 영향을 받거나 혹은 왜곡되거나 망각되거나 하는 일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시면서 솔직히 집에 에어컨을 켜고 나왔다든가 불을 켜고 나왔다든가 아니면 집에 문을 안 잠그고 나온 것이 아닌가라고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계신 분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아니면 혹은 그런 걱정 때문에 집을 나섰다가도 다시 들어간 경험들은 다 있으시죠? 저도 있습니다. 저도 집을 딱 나섰다가 한참 가다 문 안 잠근 것 같아 라고 집에 다시 돌아간 경우도 있고, 차에서 내려서 한참 가다가 차 문 안 잠근 것 같아서 다시 간 경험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에 집의 문은 잘 잠겨져 있고 집의 불은 잘 꺼져 있고 에어컨 잘 꺼져 있고 차문 <laughs> 잘 잠겨져 있습니다. 그렇죠? 네, 당장 몇 분 전에 일어난 일도 우리는 온전하게 기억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듯 인간의 기억은 굉장히 유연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기억이라고 얘기할 때 뭔가 저장된 것이 정말 컴퓨터에 저장된 파일처럼 혹은 여러분 핸드폰에 저장된 사진처럼 100% 완벽하게 우리가 기억하고 회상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자주 우리의 기억은 생각만큼 정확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기억이 당시의 상황뿐만 아니라 이것을 기억하는 지금 이 순간의 환경 그리고 많은 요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양한 외부적 요소에 따라서 과거의 기억이 왜곡되기도 하고 혹은 어떠한 기억은 망각하기도 합니다. 혹은 아예 새로운 기억을 우리가 창조하는 그러한 일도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저희 일반적인 얘기뿐만 아니라 많은 과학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기억은 출력해내는 것이 아니라 기억은 그 순간에 재구성된다 혹은 재건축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억은 많은 순간 왜곡되거나 망각되거나 다시 창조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기억이 왜곡되거나 망각되기 가장 쉬운 환경은 바로 우리가 엄청난 고난, 삶의 힘든 고난의 상황에 있을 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를 기억하기보다는 현재 내가 맞닥뜨린 문제에 집중하게 되면서 과거의 기억이 가려지거나 혹은 왜곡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혹은 그러한 과거의 기억이 나의 현재의 삶 혹은 미래의 삶에 별로 큰 영향을 주지 않게 하거나 혹은 나를 불편하게 하는 경우 우리는 그 기억을 왜곡하거나 의도적으로 망각해버립니다. 주로 개인적인 차원에 보면 주로 내가 가해의 기억을 가지고 있을 경우 그런 기억이 많이 사라진다고 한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누구에게 잘못을 주거나 상처를 한 기억은 저에게도 굉장히 불편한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억이 어느 순간 망각되어 버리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굳이 기억하기보다는 지금 나의 발전, 나의 미래에 더 투자하는 것이 더 이득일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기억은 망각하거나 왜곡되어 버립니다. 그렇게 우리의 기억은 지금 나에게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나에게 기쁨을 주는 방향으로 다시 창조되거나 왜곡돼서 다시 회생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억의 요건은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에서도 많이 일어납니다. 신명기 오늘 율법의 말씀은 유다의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된 배경이 된 성경이라고 구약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전까지 유다의 왕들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남유다 왕들의 모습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들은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망각한 채로 살아온 왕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선대로부터 기억하라 한 것을 잊은 채로 가나안의 온갖 잡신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거역하면서 통치한 왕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당장의 가나안의 풍요와 화려함이 혹은 주변의 강대국의 위협 가운데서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어버린 채로 그렇게 통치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읽어볼 수 있습니다. 당장의 풍요로움이 혹은 가나안 지역 이런 풍요로움과 번성함이 가나안 지역의 잡신들의 도움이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우상들을 섬겼던 그 유다 왕들의 악행을 성경은 분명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지죠? 네, 북이스라엘이 멸망합니다. 그리고 유다가 큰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이때 요시야 왕이 율법책을 다시 꺼내듭니다. 그리고 잊혔던 이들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역사를 주관하셨던 분이고 선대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하셨던 분이고 광야 가운데서 이들을 인도하셨고 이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우리가 섬겨야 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신명기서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와 같은 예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는 늘 구원의 사랑의 하나님, 그리고 십자가의 안에서 죽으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늘 우리 기억 속에서 늘 재구성하고 상기해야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매주 수요일 예배에 우리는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십계명을 본문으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묵상하는 성경의 본문이 바로 출애굽기 20장에 기록된 십계명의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신명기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이 주신 이 십계명을 다시 재선포하는 그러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바로 신명기서 5장의 말씀입니다. 십계명을 재선포하는데 다른 계명들은 거의 복사하듯이 유사하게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런데 신명기 5장에 재선포된 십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에 추가된 설명이 있습니다. 우리 네 번째 계명이 뭐죠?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12절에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13절, 14절은 출애굽기와 같은 그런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에 쉬었으므로 너희도 그것을 기념하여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라고 하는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서에는 참 특이하게도 15절에 말씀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우리 5장 15절 말씀을 함께 읽을까요? 구약성경 269페이지입니다. 신명기서 5장 15절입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이 신명기서에 추가됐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십계명을 다시 선포하는 과정 가운데서 이 15절의 말씀을 추가한 것이죠. 물론 많은 구약학자들은 이 말씀이 후대의 편집자에 의해서 추가됐다라고 하는 그런 학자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신명기서에 보면 이 15절이 추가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들을 애굽에서 구하신 분, 이들을 인도하여 내신 분이라는 것을 너희가 반드시 기억하라 라고 하는 그 목적이 안식일을 준수하는 데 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안식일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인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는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의 사관, 역사관이라고 하죠. 이것은 구원을 이루시는 유일신의 하나님에 대한 강조가 도드라지게 나타난 그러한 성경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바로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로 그 민족을 지키시고 출애굽을 완성하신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기념하는 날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명기의 가르침은 놀랍게도 신약의 예수님의 가르침과 맥이 닿아 있습니다. 바로 누가복음의 예수님의 당부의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가 이루어진 것이 바로 유월절 만찬이라고 하는 그 자리였습니다. 22장을 보시면 1절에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라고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7절에는 유월절 양을 잡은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라고 하면서 이 대화에서 이 만찬이 유대교의 전통인 유월절을 기념하기 위해 마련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 설명드렸죠. 유월절의 의미, 바로 유대인들의 가장 큰 절기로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내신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 절기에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에게 죽음과 부활을 의미하는 오늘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신명기의 본문의 말씀과 그리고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의 주제는 동일합니다. 바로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길, 그 도움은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몸을 버려 우리를 죄의 고통에서 구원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과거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를 살피시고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그 주제를 오늘 두 본문이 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기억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기억을 한번 다시 만들어가야 합니다. 영원한 구원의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의 기억, 과거의 기억을 재구성해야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인생의 고난의 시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저도 인생에 굉장히 힘든 시기가 한번 있었습니다. 여러 번 있었지만 제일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정말 그때 저는 하나님이 정말 저를 돌보고 계신가, 하나님은 저와 함께 계신가라는 의심까지 들기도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전심으로 기도를 하는데 순간 제 인생의 한 장면이 제 기억 속에 떠올랐습니다. 어렸을 때 강에서 이제 친구들과 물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한 친구와 깊은 물을 건너 헤엄쳐 건너는 그 장면이었습니다. 거기를 건너다가 함께 헤엄쳐 그 깊은 물을 건너던 친구가 물에 빠져서 제 목을 휘감았습니다. 둘 다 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때 숨이 차서 죽을 것만 같았는데 누군가 저의 겨드랑이 밑으로 손을 훅 넣더니 저를 건져주었습니다.
아직도 저는 그 손길이 누구의 손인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이 기억, 그 손길 가운데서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힘에 겨워 기도하는 그 와중에 하나님이 그 기억을 저에게 되살려 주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하신 말씀 저에게도 주신 것 같았습니다. 기억하라. 내가 너를 인도하고 보호하고 구원하였음을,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할 것임을 기억하라. 그 말씀이 제 가슴에 충만하게 차올랐었습니다. 기억하라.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 그것은 또한 또 다른 중요한 이 시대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갈등과 다툼과 아픔과 충돌이 만연한 이 땅에서 많은 가르침을 줍니다. 누군가를 가해하고 미워하고 혐오하고 상처받는 일들이 굉장히 우리 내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기억들이 종종 우리를 깊은 수렁 속에 빠져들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고통스럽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기억은 사라지지 않고 계속해서 그 아픔은 증폭되어감을 우리는 경험을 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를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누구를 향한 미움도 원망도 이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 다 내려놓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런 아픔의 기억뿐만이 아니라 가해의 기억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도 훌륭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이들에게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화해케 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담대하게 진실을 마주하고 담대하게 용서를 구하라 라고 그렇게 우리의 기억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아픔과 원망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궁극적으로 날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더 기억하고 오히려 소망 가운데 나아오라 라고 예수님은 이야기를 하십니다. 놀랍죠? 하나님은 이러한 능력을 우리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 그리고 그것에 힘입어 살아갈 수 있는 능력, 기억을 재구성하고 재구축할 수 있는 그 능력을 통해서 우리는 늘 구원의 하나님 예수님을 떠올릴 수 있고 그 가운데 소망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에게도 상기시켜 주신 것이죠. 유월절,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할 것이다라는 것을 은연중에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상기시키신 것입니다. 그 구원의 기억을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을 통해서 상기시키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새 한글 번역에서는 기념하라라는 의미를 그냥 기억하라라고 하는 의미와 동등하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기억하고 기념한다라는 것은 그의 삶을 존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삶을, 그의 가르침을 따라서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을 다짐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그 말씀, 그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모든 기억을 하나님의 구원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으로 재구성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늘 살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성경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것임을 확신하고 그분이 주시는 이 기억이 나에게 주시는 기억, 나의 삶을 회상시키는 그런 기억임을 확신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그분이 나의 삶 가운데서 하신 역사를 함께 기억하며 회상해 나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영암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랑하면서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전쟁과 아픔이 끊이지 않는 이 세상, 인생 가운데 겪는 아픔과 절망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구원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내셨고 인도해내셨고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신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의 고통에서 구원해내신 것처럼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러한 기억 가운데서 늘 평안과 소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베푸시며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 영암교회가 그러한 기억을 함께 공유하면서 서로 순종과 사랑과 교제를 나누는 참 그리스도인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인생의 고난 가운데서 그리고 기쁨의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과거에도 지금도 그리고 미래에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정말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는 그런 분이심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러한 기억 가운데서 우리에게 닥친 고난을 이겨내고 늘 겸손함으로 주님을 섬기는 자들, 참 제자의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